오, 서인님이 봤어요, 여기 있다.
있어요?
저 보이세요?
어디요? 보여요. 저 따라오세요.
프렌드라 떠있네요, 진짜. 두 명이 있는 걸로 한번 할게요.
어디 들어가 있어요?
저기.
방 비었으면 글로 들어가요.
방 비었으면, 아, 방이 안 비네요. 이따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었다. 아, 사람이 이미 있어. 아, 아빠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안 들어갔어요.
아, 들어가. 아, 다행이다.
일로 가지, 일로 끝으로 오세요.
여기 쪽으로 가.
2번 만들기. 들어오세요, 끝으로.
안 들어왔어?
응.
여기야?
아니, 빵 끝에.
나가기, 잠깐만요.
네. 아, 글로 갈까?
아니,
들어왔어요? 됐다. 오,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네. 99일 동안. 자, 시작할게요.
서인TV 파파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빠는 벌써
제가 지금 초보라서 못하는 게 있을 수 있는데,
아빠는 무조건 그거 할 거예요. 나무를 먼저 캐놓을게요. 서인이는 그거를 먼저 담아 놓을래요? 서인이는 내가 아빠 나무를 캐놓으면 서인이가 담아가서 해요.
네, 저는 지금 나무 캐는 중이에요. 아,
분업을 하는 건 어때요?
네?
분업. 내가 나무를 캐고 너가 장바구니에 다 담아가.
아, 오케이.
지금 나무 지금 많이 캐놨어요.
어디요?
나무 저쪽에,
저기 누가 키고 있다.
예, 지금 나무 한 5개 캤어요.
저 지금 여기 했어요. 뭐 많이 캤네.
많이 캤어요. 빨리 가서 다, 아빠가 지금 나무 많이 캤으니까 다 담아요.
제가 아빠보다 게임 실력이 늡니다. 오, 맞다.
많이 있죠?
네.
이것도 담아줘요.
나 다 까딱지 꿨. 토끼 죽이면 좋은데.
토끼요?
토끼를 잡아서 내일 피터거리자한테.
아, 내일? 알겠습니다.
나무 저기 있다. 팀워크가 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팀워크 너무 잘 맞는데요? 이거 뿌리면은 맵이 커졌어요.
맵 커졌다.
아빠가 부었어요.
아빠, 그리고 여기 사라진 아이 있거든.
응. 응.
봐봐. 봐봐, 여기 실종된, 네.
어.
봐봐, 여기 위치 보면 여기 이렇게 있거든.
어. 어. 걔를 찾으면 돼?
448m 공룡 아동이란 얘 찾아야 돼.
응. 알았어.
오, 밤이다.
밤 되기 전에 아빠가 빨리 이거 캐놓게.
괜찮아. 오, 아빠 저기 있다. 아빠 따라가야지.
따라가서 그거 다 가져가야. 밤이 왔다. 1, 2차는 사슴 안 오죠?
사슴 우기도 노는데 안 공격해요.
네. 형님 가져가요?
사슴이다. 저기 눈 보이시죠?
네.
저게 사슴이에요. 저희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왠지. 일단 당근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가까이 가야 되네.
아.
아, 나 하나도 안 키운 거야? 아, 그냥 먹기만 먹었지? 일단 나무 캐겠습니다.
이거는 묘목은 어디에 쓰는 거예요?
네?
묘목.
묘목? 나무 세울 땐가? 그런 거. 그랬던 것 같은데. 저는 다른 유튜버들, 멜로티비, 흔한남매, 이런 분들, 슈퍼맨, 이런 분들으로 배웠어요. 아, 피터 그리자. 일단 얘를
아빠가
봐봐요. 얘는 너무
아빠 잡았어요.
토끼 잡았어요?
네.
토끼 잡았으면 그 피터거리자 왔을 거거든요.
네, 왔어요.
피터거리자한테 그거 뭐 달라고 하면 줘요.
응.
어? 어디 갔지?
아빠가 이거 뭐지?
우리 맵이 어디 갔지? 아, 저기. 아, 맵 확장했다니까 진짜 빨리 확장했네.
이거 뭐 어떻게 해요? 얘한테?
네?
토끼발.
토끼?
아니, 지금 얘한테 어떻게 줘요? 이거 한번 봐주실래요?
네?
얘한테.
아, 이렇게 주시면 돼요. 이게 조금 어렵네요.
잠깐만요.
왜 안 되지?
아빠가 다시 해볼게요.
아, 어렵네요.
토끼발 앞으로 서야 되나 봐.
저기 아빠 보인다. 했어요? 안 된 것 같은데.
토끼발이 아니었나 봐요, 그게.
아, 그거는 그 먹는 거예요, 먹는 거.
박격포를 받았어요, 저는. 박격포.
아니에요, 그 토끼 죽이면 당연히 토끼발 나와요.
아, 그래요?
그 중에서 두 개가 나오는데 한 개는 박격포고 한 개는 토끼발이에요.
아빠가 이거 많이 캐놓을 테니까.
나무 생겼다. 모목을 하면 이렇게 나무가 생겨요.
응. 아, 그래요?
이게 다 커서 예, 일단 부시겠습니다. 아, 부셔지네. 아, 오늘 사서 오겠다.
근데 이거 어떻게, 잘 어렵네.
안 어려운데.
불이 꺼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나 꽉 찼다. 여기 제가 있는 쪽에 한 개 있거든요.
거기 불 일단 키우세요.
저는 일단 앉아 있겠습니다. 아, 안 하는 앉아있네. 사슴이다.
여기
어? 이거 토끼벌레인가? 아, 조리된 조각. 이거 먹어야 되겠다. Thank you. 제 아빠가 먹었어야지. 그래도 많이 버틸 수 있는데?
나 들어오자. 여기 안전한 데로.
아니에요. 거기만 안전한 건 아니야.
이건 박격포는 어떻게 하는 거지?
박격포 먹는 거야.
박격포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먹는 거야. 봐봐. 내가 알려줄게. 잠깐만. 박격포. 얘를 이렇게 해서 먹기.
음.
먹기.
아, 먹기.
그러면 먹어져. 봐봐. 나는 먹어진대. 먹어줬지?
어, 먹기 전에 고기를 끓여야 한대. 아, 고기를 어떻게 끓일까? 아, 여기다 끓여야겠다.
서인이는 바로 나무 캐겠습니다.
음.
아, 이렇게.
아, 묘목을 심어야겠다, 여기다가.
묘목을 심는 거야, 원래.
아, 그래? 그 바닥에 놔두면 되는 거야?
바닥에 놔두면 나무가 부족할 때 계속 캐는 거야.
바닥에 놔두면 켜? 켜져?
아니, 그거를 2로 다시 저장하면 걔가 무슨 점 같은 게 생기거든?
응, 응, 어, 응.
점이 점점 크고 있으면 그게 점이 점점 커질 거야.
아, 아, 식물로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러면서 나무가 성장되는 거야. 어.
오, 알았어. 우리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니야, 난 아직 밥 충분해.
이걸 잘 먹기.
내가 먹을 거야. 아!
아,
이건 내가 먹어야지. 이건 내가 먹을게. 아!
응, 너 먹어.
아빠 먹었으니까.
응. 이거 가져가세요. 나 이거 캘게요. 서인이가 아빠 계속 해요.
나 지금 먹고 있거든요. 저기 뭐 쓰러졌네?
응, 서인이가 가져가요.
잠깐만요. 이게 뭐지? 꽃! 꽃은 또 뭐지? 아, 꽃 한 개네. 꽃을 모으는 건가?
꽃도 저 2개 먹었어요.
나무 여기 많이 있네.
네. 가져가세요.
아빠 좋은 자료야?
아니에요. 아직 못 받았어요. 나무를 빨리 그거를 해서 토끼를 잡아서.
늑대도 있다. 늑대 죽여볼까? 늑대 죽이면 늑대 가죽 준대.
왜요, 왜?
나 죽고 있어.
절로 가요, 절로.
아니, 안 가져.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아, 다행이다. 아, 죽었어요.
왜 걔한테 덤비었어요?
아니, 걔 죽이면 늑대 가죽해서 좋은 거 주니까 피터 걸리다가.
어, 일단 저도 나갈까요?
아니요? 자동으로 부활해요.
아, 자기 부활해요? 같은 팀 되면? 스킵.
아빠. 어차피 나가지 말고 아빠.
응,
어떤 상자에서 medikit이 있을 거라고.
응, 응,
Medikit으로 일단 부활하게 해줘. 무슨 피터 걸리한테 하면 무슨 상자가 있을 거거든.
응, 응,
거기서 그 medikit을 받아오면 나 다시 부활할 수 있어.
응,
아빠도 로벅스 0이지.
응.
돈은 못하고. 나 어떡해. C.
너무 웃겨요, 아, 서인군.
왜? 내가 못해서?
아니, 그거 내 늑대한테 갑자기. 서인이가 아빠도 잘하지.
그게 뭐가 웃겨?
아침 됐다. 아침에는 사슴 공격 안 해요?
네? 안 공격하죠. 아빠, 나 좀 살려줘.
<laughs> 어떻게 살려줘야 될까? 내 아들을.
아, 이거, 나 이거 터치도 못하네.
아빠, 오늘 사슴 온대. 오늘 신도 온대.
응.
신도랑 사슴 둘 다 올걸? 난 어차피 죽어서 어차피 못해. 아, 걔가 또 죽을 수도 있나? 토끼발 여기 있다.
토끼발 어디 있어? 아니, 이건 아빠가 해야지.
아니, 아빠는 못하잖아.
박격포인데?
아니야, 토끼발 있어. 상점. 한번 줘봐. 저기 토끼발 있다고.
어, 토끼발 어디? 얘? 얘네?
응, 아, 토끼발 아니었어? 그냥 토끼였어?
네, 내가 복수해줄게. 얘, 늑대.
늑대? 아빠도 그럼 죽을걸?
죽었어. 내가 복수해줬어.
어, 죽었어?
아빠 복수해줬어.
늑대 가죽 있어.
어? 아, 먹으면 안 되는 건가? 나 이거 얼마 살아남지 없는데?
아니, 그거 먹으면 죽는데.
먹으면 안 돼?
한번 해봐. 부활할 수 있는 데가 있는데? 부활이라 되는데? 내가 죽은 데가 어디야? 내가 저기 쪽에 죽은 데가 있는데. 아빠, 그런데 아이는 안 구하러 가?
너?
늑대를 죽이면 무슨 키가 나오거든. 벌써 한 시간째인 것 같은데. 아, 2시간이네. 우리가 9시에 시작했는데 벌써 11시 20, 아니, 10시네. 10시 12분이야. 1시간째네.
그래?
응. 벌써 1, 4일밖에 안 됐어.
아빠 이제 죽여야 돼. 죽어야 돼. 아빠 이젠 진짜 죽여야 돼 쟤를.
어떤 걸? 어떤 걸 죽여?
어떤 얘가 올 거거든.
응.
어떤 애가 올 건데.
이게 당근이 잘 안 캐지네.
아, 아빠 그건 캐는 거 아니라고.
아, 그래. 달리기 어딨지? 아, 모두 같은 팀과 다시 플레이하기. 눌러봐, 같은 팀. 됐다. 화이팅!
1일차예요.
네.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자. 아빠가 나무를 캘 테니까 너가 저장으로 해요.
네. 일단 아이템이 팀워크가 잘 맞는데 쟤 죽여야 돼. 한 번만 죽이면 되는데 아빠 한 번만 죽이면 되는 애 있는데 걔 좀 한번 죽여주라.
응. 어,
예.
어, 알았어. 어디 있어?
내가 죽였어.
오케이.
먹고. 아, 먹기 전에 고기를 조리해야 되네. 일단 얘는 아빠 왜 거기까지 다 끌고 가?
응?
내 불 어딨지?
저기 있잖아. 저기 노란색.
아,
나는 일단
오케이.
아이템 제작. 아, 막 이렇게 내가 다가 됐어, 나는.
음, 늑대는 건들지 말자. 아빠가, 음,
아빠. 제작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어,
봐봐.
어, 어.
여기다가 넣으면 무슨 아이템을 줘.
아, 진짜?
응.
묘목을 주면?
아니?
아, 거기다 뭐 끓이는 거구나. 토끼 같은 거, 그지?
아니? 나무를 저기다가 끓이면 아이템을 줘.
음. 아, 그래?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아, 저기 있구나.
음.
나무는 어디 있어? 저기 있다. 어? 사슴이다. Hello, 못 잡지. 못 잡지. 바보.
음. 사슴 안녕?
사슴 죽여봐. 죽일 수 있어?
못 가.
아, 도망가네.
없어지네.
뭐야? Uncover? 여기 뭐가 있는데?
뭐야, 그거?
뭐가 있었어. 뭐가 내가 이거 uncover라는 거 눌렀더니 뭐가 없어졌어.
진짜?
무슨 자국은 남았던 것 같은데 이거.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음.
아빠 빨리 그것 좀 해줘라. 토끼 사냥 그만하고. 지금 70까지 올라와서 이제 한 개만 정도 캐면 될 것 같은데?
토끼들 죽인 거 먹어, 서인아.
아니야, 그거 요리해서 먹어야 돼.
아, 그래? 요리해서 먹자.
봐봐. 아빠 어디 있어? 그거 요리한 거? 토끼발 어디 있어?
토끼?
오늘 피터 거래자 왔는데.
토끼 발이 아닌데, 이거?
아니, 오늘 피터 거래자 왔는데.
여기다 넣어놨는데?
거기다 넣으면 안 되지.
묘목. 서인아, 묘목 좀만, 한 개만 하면 돼, 그거.
아빠,
응,
지금 토끼 함정 나무 5개 있으면 되거든.
응,
아빠, 나 나무 한 개가 어디 있어?
응,
나무, 아빠 배워놓은 거 없어?
응. 저쪽에 많아. 아빠 나무 많이 캐놓게.
아빠는 나무 많이 캐놓고 난 토끼 좀 죽일게.
응,
아, 왜 이렇게 안 와, 쟤는. 어, 죽었다, 조각. 아빠 얘를 일단
응,
끌고 가야 돼.
응,
봐봐, 조리하는 데를 내가 알려줄게.
응, 응. 응, 토끼발 받았다.
어? 피터 거래자한테
피터 어딨어? 저기 있다.
아니, 내가 이따가
피터 저기 있다. 꺼졌대, 거의. 서인아, 아빠가 많이 캤으니까
응. 모닥불이 꺼져 있다는 건 나도 알아. 어디 있는데?
좋은 도끼 받을게.
아, 어, 그래.
좋은 자루 받을까?
아니야, 좋은 도끼 받으면 토끼 한 방에 죽일 수 있어.
그래?
응.
좋은 자루 어때?
아니, 그거 15개야.
그러니까 아빠가 많이 금방금방 할 수 있잖아.
어, 그래? 아, 그런데. 토끼 함정도 좋은데.
뭐 받은 건가?
아, 모닥불 꺼져 있대. 아빠, 나무가 어디 있어?
나무가 어디 있지? 아빠가 베은 나무가 어디 있어? 나 지금 3%밖에 없어. 어디 있냐고 서인이가 말했잖아.
지금 가고 있어요. 불 가고 있어요. 불 어딨지? 불 어딨어?
사슴. 불이 꺼졌으니까 내가
불이 어딨어? 죽었어? 아, 불.
나 죽었어. 아빠. 아빠.
그러니까 아까
아빠도 죽었잖아.
우리도 죽자. 다시 같이 하자.
아니야, 이제 그만하자.
재밌잖아.
서인.
같은 팀. 눌러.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아니, 이제 좀 그만하자.
오케이.
오늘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안녕.
안녕.
서인게임 뿅.
뿅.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